아빠 샀어.
쿵파드레스 시간이지.
그밖에 못하니까.
저로 타셔야죠.
아, 상빈아.
예.
그나저나 명길이 여자친구 생긴 거 알아?
네, 들었어요.
쟤도 속물이야, 보면.
왜 동물이야?
그 보통 없다고 유튜브 찍는 애 있잖아. 모르겠네.
아, 배.
여기 카드를 팔면 그것도 주나?
아따, 다음에는 여기 공익들이 한번 와야겠구만. 덕공들이랑. 티 날려나? 법원 공인인 거?
<laughs>
경민 씨랑 오면 안 나 이거.
아니 좀 뭐 하나 하자. 연기라.
형님들 이런 말이 있죠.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.
와, 하정우가 여기 있네.
저희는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.
형 보여? 형 보여?
예.
이거 똑바로 써 있다.
와.
아, 소주 2개랑 맥주 2개 갖다 주실래요? 맥주는요?
형 8병을 주문해버렸네.
개새끼가.
일부러 아니죠, 못 들어서.
멍청이가.
그게 없어.
자,
내가 이렇게 들고 마시면 되는 거잖아, 형.
그치.
형의 인간 삼각대가 되면 되는 거잖아.
응, 그치.
감사합니다.
네가 나의 삼각대가 되줘.
국물. 마지막에 국물 증명이 없어요.
아, 근데 소주 내 거 어디 갔어요?
좀 먹지 못해.
소주 없나 봐.
아니에요.
소주 여기 있어.
네.
담배를 못 피네.
아.
야, 너무 덥다 지금.
아, 근데 난 이게 이제는 뜨거워야 좋은 것 같아.
아니, 각자의 취향 주장도 다르고. 형은 근데 여기 이제 술 못 먹어.
아, 형들 돈 벌러 왔어. 원래 지금 시간에 타투하면 얼마 버는데
그랬으면 이랬지. 그랬으면 이랬지.
진짜 제갈량이야.
오늘 150 버리고 왔네.
봉이 있는 느낌인데?
아저씨, 우리 물냉면이죠? 꽁냉면이에요? 진짜 꽁. 왜? 왜? 에? 왜? 맛 없다? 네. 너무 연한가? 맛이? 네. 어떻게 간을 이렇게 하고. 네. 오, shit the. 낮에 계곡 갔다가 하루 종일 잔 다음에 지금 매장 가서 카드 잊어버려서 카드 찾고 밥 먹고 다시 오려고 합니다. 일단 매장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.
괜찮다니까?
근데 사장님,
너 노란색보다 훨씬 나아. 너랑 얘기 안 할 거야.
사장님 배탈 난 거 어떻게 됐어요?
어?
배탈난 거.
배탈 난 거.
그거 괜찮은데? 어제 집 가서 또, 한번 나의 위험을 보여줬거든.
변기 혼내셨어요?
변기에다가.
변기 혼냈어요 또?
변기 참교육했지?
지금 울고 있겠네.
나 상상했어.
그쵸? 아주 박살 내셨어요?
아, 변기 박살 내가지고 변기 지금 내가 뚜껑 닫아줬어.
사장님 밥 먹고 계실
눈물 흘리길래.
안 먹죠.
확실해야 되게. 확실해야 돼. 교육을 확실히 시켜야 돼, 항상.
아, 사장님 웃겼다고 은채야.
왜?
아, 나 왜 이렇게 배가 계속 아프지? 이러면서 화장실 한 4번 가시는데.
너 잘못 드셨나 본데?
아니, 사장님 김치찌개를
저거 영수증 어딨지?
어떤가?
아니, 어.
드셨는데 거기서 약간 된장찌개 냄새가 났다는 거야. 그럼 원래 안 먹잖아. 근데 그냥 드셨대.
맛은 또 좋다면서.
근데 시켰는데 어떻게 안 먹어?
영광식당에서 그런 거예요?
응.
진짜요?
응.
거기 원래 맛집인데.
아, 맛은 있었어. 근데 약간 고기가 좀 오래된 것 같긴 했어.
음, 그 아줌마가 변했네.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.
그런가?
난 머리 잘랐어요.
미용실 가서?
집에서.
집에서?
근데 집게가 왜 두 개 나오냐?
어제 누구랑 술 먹었어? 썸남이랑? 아주 영상 하나. 아, 윤주야. 또 안 받아주지 또.
또 나야?
와.
입 닫고 있네. 또 나야 또?
야, 윤주. 야. 대답 안 해주지.
구독, 좋아요.
슈퍼스타k.
슈퍼스타k. 통편지. 이 영상 못 쓰겠다. 사장님 슈퍼스타K 몇 회에 나오셨어요?
나 로이킴이랑 정준영 동창이야. 바하의 선율에 젖은 날에는.
뭐지?
아이, 아, 창피해. 이게 방금 제가 읽은 내용인데, 뭐든지 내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들한테 배우는 게 제일 효과적이래요. 그리고 그다음에 뭐든지 인플레이션을 감안했을 때 오늘날 일부 억만장자들보다 많은 부를 쌓았대요, 옛날에. 그래서 이제 이 공통점을 이제 찾으러 가야 돼요. 그 하버드 하위 뱅크로프트라는 사람이 부에 관련된 이 책을 썼는데, 이 사람이 이제 뭐 좀 했나봐요. 찾아봤나봐요. <laughs> 여튼 난 이해했어, 내 머릿속으로. 설명을 아직 못하는데 일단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, 저는.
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으세요? 그러면 말의 원칙에서는 뭐라 말하냐면 어렵게 말하지 말고 굉장히 심플하게 얘기하고 간단 명확하게 그렇게 말하라고 하네요. 그 다음에 뭐 프레젠테이션 뭐 이런 거, 시각적 스토리텔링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설득법, 사람을 설득하는 방법이 진짜 최고의 리더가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한 사람만으로도 기업이 바뀐다고 합니다. 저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